노년이 되면 누구나 가장 먼저 떠올리는 두 가지 걱정이 있습니다. 바로 돈과 건강입니다. 돈이 없으면 불안하고 건강이 나쁘면 삶이 힘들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은퇴 이후의 인생을 생각할 때 제일 먼저 통장을 들여다보거나 병원 검진표를 확인합니다. 하지만 진짜 무서운 건 돈도 병도 아닙니다. 돈은 어느 정도 계획하면 조절이 가능하고 병은 관리하면 함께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마음이 무너지면 삶 전체가 무너집니다. 오늘은 노년에 진짜로 무서운 다섯 가지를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이 다섯 가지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삶을 갉아먹는 가장 큰 적입니다. 첫 번째는 외로움입니다. 외로움은 단순히 사람이 없어서 느끼는 감정이 아닙니다. 관계가 단절되고 존재의 의미를 잃었을 때 오는 깊은 고립감입니다. 하버드 대학교의 칠십오 년간의 장기 연구 결과에 따르면 인간의 행복을 결정하는 가장 큰 요인은 돈도 명예도 아닌 관계의 질이라고 합니다. 건강하게 오래 사는 사람일수록 주변과의 관계가 따뜻하고 깊었다는 거죠. 하지만 나이가 들면 관계는 점점 줄어듭니다. 직장을 떠나고 자녀가 독립하고 친구가 세상을 떠나면서 주변의 울타리가 하나씩 사라집니다. 그렇게 혼자 남게 되면 외로움이 찾아옵니다. 이 외로움은 실제로 신체 건강에도 악영향을 미칩니다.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 씨디씨에 따르면 외로움은 심혈관 질환, 치매, 우울증, 심지어 조기 사망 위험까지 높인다고 합니다. 외로움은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실제로 사람을 병들게 하는 독입니다. 하지만 이 외로움을 이겨내는 방법은 생각보다 단순합니다. 먼저 마음의 문을 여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나이 들면 혼자 있는 게 편하다고 하지만 그건 진짜 편함이 아니라 익숙한 고립입니다. 하루에 한 번이라도 누구에게 안부를 묻고 동네 사람과 눈을 마주치며 인사하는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관계는 멀리 있는 게 아니라 바로 곁에 있습니다. 두 번째는 무기력입니다. 무기력은 하루아침에 찾아오지 않습니다. 아침에 눈을 떠도 일어날 이유가 없을 때, 하루가 특별하지 않을 때, 아무 일도 하고 싶지 않을 때 조용히 스며듭니다. 노년기의 무기력은 목적의 상실에서 비롯됩니다. 평생 일하고 자식을 키우며 살아온 사람에게 은퇴는 단순한 직업의 끝이 아니라 역할의 상실을 의미합니다.
이제 나는 무엇을 해야 할까? 내가 이 사회에 필요한 존재일까 하는 의문이 마음을 짓누릅니다. 한국보건사회연구원의 조사에 따르면 육십오 세 이상 노인의 약 삼십칠 퍼센트가 삶의 의욕이 없다고 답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기분이 아니라 사회적 문제입니다. 무기력은 우울로, 우울은 건강 악화로 이어집니다. 이 악순환을 끊기 위해서는 새로운 역할을 찾아야 합니다. 작게라도 나에게 의미 있는 일을 만들어야 합니다. 누군가에게 봉사하거나 취미를 배우거나 글을 쓰는 것도 좋습니다. 실제로 일본 도쿄대학의 연구에서는 봉사활동을 하는 노인의 사망률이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사십 퍼센트 낮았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즉, 누군가에게 도움이 된다는 감각이 생명을 연장시키는 힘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늙어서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새로운 이유를 만드는 겁니다. 세 번째는 고집입니다. 나이가 들면 경험이 쌓이고 세상을 보는 눈이 생깁니다. 하지만 그 경험이 오히려 자신을 가두는 벽이 될 때가 많습니다. 나는 그거 다 해봤어. 요즘 애들은 모르지, 이런 말은 세상과의 대화를 끊는 시작입니다. 고집은 처음엔 자존심에서 비롯되지만 시간이 지나면 고립을 부릅니다. 가족은 조심스러워지고 자식은 멀어지고 친구는 대화를 줄입니다. 결국 남는 건 혼자뿐이죠. 인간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건 듣는 태도입니다. 내 생각이 틀렸을 수도 있다고 인정하는 순간 관계는 다시 열립니다. 노년기에 고집을 버린다는 건 단순히 유연해지는 게 아니라 성장하는 일입니다. 세상은 계속 변합니다. 기술, 문화, 언어, 관계의 방식 모두 바뀌고 있습니다. 이를 받아들이는 사람은 나이를 먹어도 젊은 마음을 유지합니다. 반대로 세상을 거부하는 사람은 더 빨리 늙습니다. 네 번째는 자존감의 상실입니다. 자존감은 자신에 대한 믿음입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 사회가 주던 역할과 칭찬이 사라지면서 스스로를 하찮게 여기게 됩니다. 이제 나 같은 사람이 뭘 하겠어? 나는 쓸모없어라는 생각이 자존감을 무너뜨립니다. 실제로 한국노인인력개발원의 조사에서 육십 대 이상 응답자의 오십이 퍼센트가 사회에서 나를 필요로 하지 않는다고 느낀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자존감은 남이 주는 게 아닙니다.
스스로의 삶을 인정하는 순간부터 다시 세워집니다. 그동안 살아온 시간, 견뎌온 어려움, 쌓아온 경험 모두가 자존감의 근거입니다. 자존감이 있는 사람은 다른 사람에게 휘둘리지 않습니다. 외모, 돈, 명예가 사라져도 여전히 당당할 수 있습니다. 노년의 품격은 자존감에서 나옵니다. 자신을 존중하는 태도는 말투, 표정, 행동 모두에서 드러납니다. 그러니 자신을 하찮게 여기지 마세요. 인생을 여기까지 살아온 것만으로 이미 대단한 일입니다. 다섯 번째는 관계 단절입니다. 사람은 사회적 존재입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관계를 맺는 걸 귀찮아하고 점점 세상과 거리를 둡니다. 굳이 연락할 필요 있나 나가봤자 피곤해하면서 자신을 고립시킵니다. 그러나 인간관계는 노력하지 않으면 금세 사라집니다. 한국통계청의 고령자 사회활동조사에 따르면 육십오 세 이상 노인의 삼십삼 퍼센트가 친구를 거의 만나지 않는다고 답했습니다. 관계가 줄어들수록 정신 건강도 악화됩니다. 미국의 심리학자 줄리안 홀트런스테드는 외로움과 사회적 단절이 조기 사망 위험을 삼십 퍼센트 이상 높인다고 밝혔습니다. 인간은 연결되어야 삽니다. 그 연결이 바로 삶의 에너지입니다. 연락이 뜸해진 친구에게 먼저 전화해 보세요. 가족에게 고맙다는 말을 전해보세요. 사람은 나이를 먹을수록 관계의 깊이가 중요해집니다. 넓은 관계보다 진심으로 마음을 나눌 한두 명이면 충분합니다. 그리고 새로운 인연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육십 세든 칠십 세든 사람은 언제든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노인복지관, 평생학습관, 지역 커뮤니티 등에서 새로운 사람을 만날 기회는 생각보다 많습니다. 인생 후반기의 행복은 결국 관계에서 비롯됩니다. 이 다섯 가지 외로움, 무기력, 고집, 자존감 상실, 관계 단절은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외로움은 무기력을 부르고, 무기력은 자존감을 깎고, 자존감이 낮아지면 관계가 끊어집니다. 그래서 이 다섯 가지를 막기 위해선 마음의 근육을 단련해야 합니다. 하루에 단 십 분이라도 자신을 돌보는 시간을 가지세요. 산책을 하거나 일기를 쓰거나 음악을 듣거나 누군가와 대화를 나누는 것. 이런 단순한 일들이 마음의 근육을 단단하게 만듭니다. 노년은 끝이 아닙니다. 인생의 후반전입니다. 후반전이 아름다운 이유는 이미 많은 걸 겪었기 때문입니다. 젊을 땐 성취가 중요했지만 나이 들어서는 존재가 중요해집니다. 더 많이 가지는 것보다 덜 가지면서도 평온하게 사는 법을 배우는 시기입니다.
미국의 정신과 의사 조지 베일런트는 노년기의 행복 조건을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첫째, 타인과의 따뜻한 관계. 둘째, 유머와 관용. 셋째, 자신을 돌보는 능력. 이 세 가지가 있으면 늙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당신의 삶이 늙지 않게 하는 건 결국 마음입니다. 돈이 아무리 많아도 마음이 병들면 불행합니다. 반대로 가진 게 적어도 마음이 따뜻하면 그 사람은 여전히 젊습니다. 노년의 품격은 태도에서 나옵니다. 삶을 받아들이는 태도, 세상을 바라보는 시선, 그리고 사람을 대하는 마음. 하루하루가 선물처럼 느껴질 때 나이는 숫자일 뿐입니다. 그러니 지금부터라도 자신에게 물어보세요. 나는 오늘 누구와 대화를 나눴는가? 나는 오늘 어떤 일에 감사했는가? 나는 오늘 나 자신을 칭찬했는가? 이 세 가지 질문이 당신의 노년을 바꿉니다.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건 혼자라는 착각입니다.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누군가는 당신의 이야기를 기다리고 있고, 누군가는 당신의 존재로 위로를 받습니다. 그러니 고립되지 마세요. 문을 열고 나가세요. 당신의 삶은 여전히 빛날 수 있습니다. 오늘이 남은 인생 중 가장 젊은 날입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다시 시작하면 됩니다. 외로움 대신 연결을, 무기력 대신 목표를, 고집 대신 배움을, 낮은 자존감 대신 자신감을, 단절 대신 관계를 선택하세요. 그렇게만 살아도 인생의 후반전은 훨씬 따뜻하고 의미 있을 겁니다. 그리고 기억하세요. 나이 들어 진짜 무서운 건 돈도 병도 아닙니다. 마음이 늙는 것입니다. 마음이 젊으면 인생은 언제나 시작일 뿐입니다. 당신의 노년은 아직 아름답게 피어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주변의 소중한 분들과도 함께 나눠주세요.